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픽업트럭 맛집답게 오랜만에 풀사이즈 픽업트럭을 갖고 왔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왜 픽업트럭에 푹 빠지게 되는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있는 닷지 램 픽업 차량 때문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더운데요. 이 차량 역시 더운 날씨를 가진 텍사스 출신 차량입니다. 어, 텍사스에는 론스타 에디션이라는 스페셜 에디션이 있는데요. 이 차량이 바로 론스타 에디션 차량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올어바웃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입 차량을 판매하며 허위 매물, 알선 수수료 일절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전국 최저가에 판매할 걸 약속드리며 저희 올어바웃카와 즐거운 중고차 쇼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닷지 램 픽업 오 점 칠 브이 팔 모델입니다. 어, 십칠 년형 이십 년 유월 등록한, 어, 직수입 차량이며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다소 있으나 전차주분께서 장거리 위주로만 주행한 차량으로 엔진 미션 상태에 매우 완벽한 차량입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텍사스에서 나오는 론스타 에디션 차량으로, 어, 비콘 모델 대비 실내가 좀 더 고급스럽고 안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외관 관리 상태 한번 확인해 보면서 어떤 옵션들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이 차량의 헤드램프는 신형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기검사를 위해 기존 헤드램프도 보관 중에 있습니다. 그릴 보시면 블랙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알티 모델 그릴을 적용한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all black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고요. 매우 강인하고 좀 더 스포티한 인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측면부 보시면, 어, over fender flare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강인한 인상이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이십 인치로 인치업 되어 있고요. 휠 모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어, 픽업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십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가 얼마나 비싼지 아실 텐데요. 그만큼 유지비를 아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매우 높고 큰 차량이어서 전동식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 지붕 보시면 가로바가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레저 용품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뒤쪽도 휠 타이어 다 깨끗하고요. 이 차량 장점 중에 하나가 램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램 중에 램박스가 없는 차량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램박스가 있습니다. 어, 작업등도 들어오고 있고요. 램박스가 있으면 좋은 점이 공구나 여러가지 잡동사니들을 적재함에 실은 짐과 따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좀 더 정리정돈되게 관리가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브이에잇답게 어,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미국 정통 트럭답게 트레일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사륜구동 차량 맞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적재함 역시 부식, 스크래치, 오염에 강한 어, 내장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어디 하나 파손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커버로 매우 튼튼한 삼 단 조절 알루미늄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보셔도 램박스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로 모두 램박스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레드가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훑어봤고요. 어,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론스타 에디션 차량이라서 실내가 일반 모델 대비 좀 더 고급스럽고 안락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적재적소에 가죽을 잘 사용했고요. 베이지 그리고 브라운의 투톤 조합이 매우 안락함을 느끼게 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lumbar 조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손쉽게 실내 안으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멀티미디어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계기판에 다양한 인포메이션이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미국 차량은 국산차 대비 차량 관련 인포메이션이 많은 편입니다. 계기판 보시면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나와 있습니다. 어, 외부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아 놓으셨고요. 룸미러 보시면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 룸미러도 달아 놓으셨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와이파이 연결하시면 사용 가능하십니다.
다이얼 타입으로 기어 변속기 있고요. 보시면 사륜구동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사륜구동 락도 있고요. 열선 버튼은 따로 달아 놓으셨습니다. 모니터는 넓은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다양한 미디어와 어, 차량 관련 컨트롤 및 에어컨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필요 없을 때는 screen off도 가능하시고요. 밑에 보시면 tow haul 모드 버튼도 따로 갖고 있고요. 앞뒤 모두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풀사이즈 픽업답게 수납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여기, 그리고 센터 콘솔까지 수납 공간이 매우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 대시보드 보시면 론스타 에디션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실내는 주행거리가 있는 차량이지만, 어, 새 차같이 매우 깔끔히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 시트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풀사이즈 픽업 트럭답게 이 열 시트가 매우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도어 트림 관리 상태 및 가죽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 일 열 뒤쪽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성인 앉았을 시 어, 무릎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이런 식으로 접으셔서 이걸 펼치시면 여기 또한 적재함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물건을 편하게 실을 수 있는 이런 패드가 나옵니다. 역시 픽업트럭답게 다양한 적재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변 배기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닷지 램 픽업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십칠 년형 이십 년 유월 등록했고요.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주행거리는 다소 있어 보이나 장거리 위주로 주행한 차량으로 전 이용자분이 엔진 미션 관리를 매우 잘한 차량입니다. 아, 출고 시에 그리고 엔진오일 및 에어컨 필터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교체해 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기업 성능업체가 보증하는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으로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가격은 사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미국 정통 픽업 트럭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